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반도체 관련주인데 한번 이슈부터 좀 봅시다. 자, SFA 반도체를 봅시다. 이 반도체를 좀 보면 쭉 내려서 보면 반도체 관련주 요 정도죠. 뭐 전력 반도체 시대, 시스템 반도체 요 정도예요. 그쵸? 요 정도고요. 최근에 실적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SFA 반도체를 좀 보도록 할게요. SFA 반도체를 좀 보면요. 자, 실적이 나왔어요. 그쵸? 요즘은 실적 발표 구간인데 매출액은 그래도 늘었지만 적자 전환이죠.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증권사 리포트는 따로 없고요. IR 자료도 없고 뉴스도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최근에 그냥 반도체 관련주가 올라가니까 많이 상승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월봉부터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조금 올라가지도 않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월봉에서 조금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야 돼요. 월봉에서 기준봉은 뭘까요? 저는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음봉의 저점, 그쵸? 고점, 절반, 절반, 절반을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이라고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이나 3번에 안착을 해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걸 하나의 봉으로 잡고, 그쵸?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그으시면 지금 4,550원, 3,800원이 중요해요. 4,550원, 3,800원. 자, 4,550원, 그쵸? 3,800원 이렇게 중요하죠. 예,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손절보다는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가격까지 지지를 확인하는 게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이죠. 그래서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많은 걸 말씀 안 드립니다. 그냥 오로지 수익으로만 보여드리죠. 그래서 오늘도 오늘가 종목이 나갔습니다. 저점에 종목이 나갔고, 우리가 지금 유바이오로직스가 나갔는데 엄청나게 큰 수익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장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영상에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3,800원, 4,550원 일봉이에요. 3,800원, 그쵸? 이건 4,550원을 이렇게 그어놓읍시다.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결국 뭐냐면 얘가 확실히 여기가 안착이 돼야 되는 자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아닐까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라갔다 조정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뭐냐면 괜찮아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손절보단 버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SFA반도체 관련해서 종목 상담이 난 너무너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지금 로봇주 삽시다. 저는 로봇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 정밀 작업을 한 부품주 있죠. 부품주는 하나도 안 올랐어요. 그래서 어떤 부품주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